근데 이거 굉장히 내가 지적을 하고 싶은 게, 게임이 잘 만들었어요. 보시면은 잘 만들었다는 이유가 건물 내부 구형 같은 게 정말 잘 됐거든요. 모션 같은 거, 걸을 때 모션 같은 것도 되게 잘 구현됐고, 그래픽도 깔끔해요. 그래픽도 깔끔하고 좋아. 뭐 액션도 약간 뭔가 둔탁하고 무게감 있는 느낌도 좋고. 근데 이게 지금 문제가 대화창이라던가 오른쪽에 뭐 퀘스트 목록 같은 거 있죠. 저런 게 좀 약간 보시면은 이게 이제 패드를 완벽하게 지원을 해요. 패드 진동까지 굉장히 완벽하게 지원을 합니다. 이게 MMORPG 치고 이렇게 패드 잘 지원하는 게임이 없어요. 심지어 제가 궁수 캐릭터 레인저까지 해봤는데도 레인저 같은 경우도 이제 타겟팅을 고정을 해가지고 굉장히 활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뭐 되게 그런 부분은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마치 콘솔 게임을 하는 그런 느낌으로 MMORPG를 할 수 있다는 그런 부분 되게 좋은데, 아, 진짜 아쉬운 게 이런 거야. 지금 보세요. 대화창이 되게 크잖아요. 되게 큰데 지금 대화창의 아주 극히 일부분만을 지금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자기들은 분명히 좀 그런 거지. 이제 이게 약간 여백의 미라고 해야 되나, 약간 미니멀한 느낌을 주려고 약간 그렇게 디자인적으로 예쁘게 하려고 이렇게 한 것 같은데, 대화창이. 근데 이게 좀 그런 게, 보통 이렇게 패드를 갖고 게임하는 사람들은 되게 뒤로 젖히고서는 좀 멀리서 게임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글자를 작게 만들어 버리면은 이 대화창, 이 넓은 대화창 영역은 대체 뭐냐고. 그러니까 우리가 막 옛날 막 그 일본 RPG 같은 거 할 때 막 이 대화창 전체 꽉 채워서 글자가 띠디디디디 막 찍히잖아. 그게 디자인적으로는 안 예쁘고, 디자인적으로는 인터페이스는 안 예뻐 보이는데, 텔레비 비디오 게임을 이렇게 콘솔 기기를 연결해서 텔레비로 이렇게 게임을 하게 되면은 어느 정도 뭐 한 거리를 몇 미터 이상 두고서는 게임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한테 글자가 커야지 잘 보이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게 그냥 뭐 패키지 디자인도 아니고 인게임 내에서 계속 봐야 되는 대화창인데 이런 식으로 몰입도가 오히려 이렇게 디자인에 신경을 쓰느라고 대화창을 예쁘게 만드느라고 글자 크기를 줄여버리면은 이거 오히려 되게 피로감이 쌓여서 몰입도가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굳이 이렇게 훌륭하게 이렇게 게임 컨트롤러까지 이렇게 조작을 지원하게 해놓고서는 왜 이렇게 이상한 부분에서 오히려 피로감을 늘렸을까? 그리고 오른쪽에 보세요. 오른쪽에 퀘스트 목록도 보세요. <laughs> 지금 저거 글자 너무 작잖아. 아, 그리고 이거를 만약 인터페이스 크기를 키우면 되지 않냐고 하실 수도 있는데 놀랍게도 이게 최고로 키운 거예요. 그래서 옵션으로 보시면은 유저 인터페이스 이게 최고예요. 그러니까 100이니까 뭐 120, 130 있지 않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없어요. 그런 거 없고 70%부터 100%, 70%로 바꾸면은 더 작아졌죠. 아예 글자가 이제 안 보이죠. 네. 아, 이거 참 그렇다. 이상한 걸로 이렇게 사람을 피곤하게 해서, 그러니까 물론 이 화면을 큼직큼직하고 크게 보는 게 시원시원하고 예뻐 보이긴 해요. 그리고 보시면 이런 거 장난 아니죠. 이런 것도 MMORPG인데 이렇게 콘솔 느낌으로 이렇게 이게 아날로그 스틱을 조금만 젖히면은 좀 천천히 걸어가고 확 젖히면 빨리 뛰어가고 이런 건 되게 잘했죠. 네. 그리고 점프, 구르기, 그죠? 괜찮아요. 되게 잘 만든 게임이고 건물 내부 구현도 훌륭하게 했고, 내가 아직까지 이 게임을 뭐 오래 해본 건 아니긴 한데 진짜 MMORPG랍시고 만들어 놓고 진짜 막 그 테라같이 대도시에 건물 하나, 대도시에 들어가지는 건물 하나 없고 이런 게임들도 허다한데 이렇게 좀 이렇게 마을 조성, 건물 조성 이런 거 굉장히 잘하고 되게 좋아. 되게 좋은 게임인데 글쎄 인터페이스 좀 저런 막, 좀 알마에 이게 책 돌려주기 이런 거 저런 거를 저렇게 글자를 작게 할 필요가 있었나? 그래서 왼쪽에 채팅창 글자보다 더 조그맣잖아요. 그래서 좀 이해가 안 가는 <laughs> 부분이야. 저렇게 <laughs> 아니 저렇게 해야 됐었나? 저게 되게 왜 이런 거에서 왜 멋을 부리지? 예전에 왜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전기밥솥 같은 거, 전기밥솥 같은 것도 좀 국산 전기밥솥이 굉장히 뭐 성능도 좋고 뭐 그래, 뭐 우리나라 물건 잘 만드는 거 아는데 우리나라는 좀 너무 디자인에 과도하게 집착을 해요. 그래갖고 막 전부 다 이거 막 그 원터치 스크린으로 다 바꿔, 다 원터치 버튼으로 다 바꿔가지고 막 노인네들은 그거 밥솥에 예약을 넣기도 힘든 그런 식의 막 너무 디자인에 집착을 하느라고 오히려 막 전면 주방기기 같은 것도 전면부 아예 모든 막 그 버튼 자체를 없애버리고 버튼을 너무 줄여가지고 사용하기가 오히려 힘들어지는 거지. 이것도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냥 인터페이스는 시원시원하게 하면 돼. 너무 예쁘게 만들려고 노력하다가 인터페이스가 너무 보기가 힘들어요 지금. 예. 여기 어차피 퀘스트 알림이 같은 경우는 더 글자를 키워도 되잖아 지금.
퀘스트라는 게 RPG의 거의 전부인데, 또 물론 이제 MMORPG는 뭐 일단 파티 플레이 내 스토리 좆도 모르면서 그냥 캐릭터만 육성시키고 spec up만 하고 그런 분들도 많이 있는데, 그래도 RPG란 건 기본적으로 또 스토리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또 퀘스트 같은 게. 근데 이거 대화창을 이렇게 대화창을 크게 해놓고 글자는 저기 조그맣게 가운데만 나오게 하고, 그러니까 디자인을 예쁘게 하고 싶었으면은 좀 안 예뻐도 이런 부분은 인터페이스를 크게 하고 싶은 사람들을 크게 할 수도 있게끔 만들었어야죠. 이거는 조금 그래. 이게 거의 뭐 사실 뭐 게임을 아무리 잘 만들어도 뭐 잘 만들긴 잘 만들었는데 재미를 못 느끼는 이유는 되게 여러 가지입니다. 근데 이 게임이 좀 그런 부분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나는 좀 솔직히 저 인터페이스, 퀘스트 인터페이스 같은 게 잘 안 보여갖고 솔직히 스토리 몰입이 지금, 퀘스트에 몰입이 지금 안 되거든요, 나는. 예. 그러니까 이거를 기껏 패드, 왜 패드를 기껏 지원하게 해놓고서는 저렇게 글자를 보기 힘들게 만들었을까? 그리고 <laughs> 솔직히 MMORPG 같은 경우는 솔직히 나이 많은 사람들이 많이 한단 말이에요. 어? 지금 막 나이 막 40, 50 정도 되고 막, 어? 슬슬 이제 눈 침침해지고 이런 분들 많이 하시는데, 그리고 노안이 아니더라도 기본적으로 뭐 난시나 원시나 근시나 이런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은 글자가 좀 더 키울 수가 있어야지. 아니 이거 왜 이렇게 했는지 나 진짜 진짜 오게티야 이 게임에.
Just like the bad old days.
난 솔직히 다른 사람들이 좆도 말하는 뭐 다른 최적화 문제나 이런 거는 솔직히 못 느껴봤고요. 그냥 뭐 그 사람들이 말하는 최적화라는 거라고 해봤자 결국에는 막 무조건 144프레임 막 이상 넘어가고 막 그래픽은 무조건 최상업을 하고 이런 정도인데, 나는 그냥 60프레임 정도만 뽑아내면은 괜찮다고. 중간 옵션 정도에 괜찮아요. 그래픽 깔끔하고 다 좋아. 패드도 좋고. 근데 <laughs> 같은 말 반복하는데, 아니 내가 이거 패드를 갖고 나는 게임을 좀 되게 멀리서 하거든. 멀리서 하는데 이거를 이렇게 한 거는 좀 그러네 진짜. 왜, 아니 그러니까 이 대화창 자체가 되게 넓잖아. 캐릭터는 클로즈업이 돼 있고 지금 대화창은 엄청 큰데 왜 대화창에 아주 극히 일부만을 활용을 하냐고요. 좀 안 예뻐도 이런 부분은 기능적인 쪽으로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너무 이렇게, 그러니까 이 퀘스트 대사를 읽고 NPC하고 대화를 읽고 이런 거는 되게 정말 기능적인 부분인데 왜 이런 부분에서까지 디자인을 찾냐는 거죠. 그리고 본인들이 이런 대사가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했으면은 이렇게 대화를 할 때마다 굳이 캐릭터를 이렇게 클로즈업 시켜줄 필요조차도 없었던 거죠. 근데 캐릭터는 왕창 클로즈업을 시키고 이렇게 글자는 조그맣고 대화창은 왕창 키우고, 아, 이거는 조금 너무 디자인에 집착하다가 기능성을 갖다가 포기한 그런 케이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해가 안 가. 이거 솔직히 그러니까 이렇게 대화창이 조금 해버리니까 <laughs> 이거 진짜. 그리고 난 솔직히 내가 지금 모니터하고 나하고 거리가 지금 내가 평소에 이게 컨덴서 마이크를 쓰는데 컨덴서 마이크를 좀 멀리 놓고 써요. 보통 근데 이게 나같이 원래 멀리 놓고 쓰는 사람들은 이제 핀 마이크 같은 걸 옷깃에 딱 꽂고서 하는 게 제일 좋지. 근데 나는 좀 그게 불편해. 막 선이 쭉 이렇게 늘어지는 게 불편해가지고 이제 보통 컨덴서만 세워놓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 이제 말이 멀리서 들리긴 좀 마이크가 멀게 들리긴 해요. 물론 이것도 뭐 좋은 버릇도 아니긴 한데, 여튼간에 패드를 쓰는 사람들은 내가 지금 약간 모니터하고 지금 한 1.2m 정도 떨어져 있는데 벌써 오른쪽에 있는 저 컴퍼니 철거지구에 있는 붉은 가면 저 글자가 지금 잘 안 보이기 시작하는 거. 붉은 가면의 부하 처치하기. 그러면 아니 내가 저 글자를 자세하게 보게 되는 시점에서 이미 이 퀘스트에 대한 몰입도가 점점 떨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도대체 이게 어떤 스토리가 들어있고 뭐 때문에 내가 얘들하고 싸우는 거지? 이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잖아요. 게임에서 스토리란 부분이 안 중요하지가 않잖아요. 아쉽다. 되게 아쉽다. 이 인터페이스랑 폰트, 이런 퀘스트 목록 크기, 글자 크기 이런 게 진짜 너무 아쉬워요. 저거 솔직히 나 진짜 저거 하나 때문에 하기가 싫어요. 진짜로. 이거 봐봐. 다른 부분은 진짜 너무 훌륭해요. 봐봐. 지금 이런 식으로 내가 타겟팅을 할 수가 있고, 내가 타겟팅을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몸에 이런 식으로 타겟팅 표시가 생기죠. 이게 한마디로 약간 pre-targeting 그런 방식인데, 이제 여기서 이제 내가 일일이 딱딱 마우스로 찝어주진 않더라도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적의 근처에 들어오면은 현재 가장 그 이 공격 범위에 딱 들어온 적들이 알아서 이런 식으로 내가 어떤 적을 지금 조준하고 있는가 이런 식으로 딱 타겟팅 되는 거 보이시죠? 장난 아니에요. 진짜 이렇게 굉장히 전투 시스템이 되게 똑똑해. 괜찮아. 되게 좋아.
전투 손맛도 있고 괜찮아요. 와, 근데 참 저런 그 오른쪽에 저 퀘스트 목록 글자가 작은 거 저거 하나 때문에 몰입도가 확 줄어드네. 뭐 내가 예민한 걸 수도 있는데 나는 좀 그러니까 내가 굳이 패드를 쓰면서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뒤로 기대서 게임을 하면서 저 오른쪽에 있는 퀘스트 글자를 보기 위해서 고개를 앞으로 숙여야 되는 이게 너무 싫은 거야 지금. 네. 근데 보셨죠? 이게 근데 뭐 내가 그러니까 저게 아, 저거를 어떻게 지금 고쳐 되게 간단한 문제인데 왜 저거를 저렇게 해놨지? 한 150% 이상 키울 수 있게 해주면 됐다, 인터페이스를. 아, 이해가 안 가, 진짜. 왜 저렇게 했을까, 진짜. 정말 이해가 안 가. 너무 아쉽다, 진짜. 다른 부분들 너무 훌륭한데, 이런 거. 보세요. 한국이 게임을 정말 잘 만드는 나라죠. 뭐, 중국 게임이 뭐 무섭게 성장을 하네, 뭐네 해도 솔직히 이런 거 딱 보니까, 확실히 한국이 중국보다 세련되게 잘 만듭니다. 여러 가지로. 근데, 이거는 조금, 진짜 확실히 좀 고쳐줬으면 좋겠어. 난 진짜 아무것도 아닌 건데, 저 아무것도 아닌 게 진짜 너무 싫다, 지금. 그렇다고요. 아쉽다고.